본인이 어떻게 썼는지는 본인이 잘 모르나 본데 이거 되게 아, 넌 2학년 때 봤었어야 됐어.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민을 가진 신청자가 와주셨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가평고등학교 3학년 김윤민입니다.
김윤민 엄마 김진숙입니다.
3학년이네. 고민이 많겠지. 뭐가 있을까?
제가 1학년 1학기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전학을 갔는데 가서 올리긴 했지만 결국 평균으로 냈을 때 너무 낮아서 갈 수 있는 대학이 있나 고민입니다.
맨 처음에 내신 따기 어려운 학교로 간 거야?
네,
어느 정도 1학년 1학기 때 성적이 나온 거야?
6.8.
아, 6.8. 6.8 <laughs> 어머니. 그죠, 그죠. 아니, 어느 정도라 내신 따기 어려운 학교를 갔길래 6.8이 나왔을까?
김포고등학교라고 과학중점학교라 거의 다 이과인데 저는 문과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애들이 다 되게 실력이 좋았었어요.
응. 응. 그치, 거기 이과 완전 강세인 학교지. 그래서 딱 1학기 때 이건 아니야 하고 전학을 간 거야?
네.
근데 그렇게 전학을 갔는데 가평고를 간 이유는?
저희 엄마 가평고 <laughs> 출신이시고
아, 어머니 모교 보내신 거예요? 너 그럴 거면 차라리 모교가! 이제 이러신 거예요, 어머니?
아니, 얘가 가고 싶다 그래서.
아, 진짜?
예, 전국에 있는 시골 고등학교 어디라도 좋으니 여기만 벗어나게 해달라.
다 전국을 알아봤어요, 어머니?
전국으로 알아봤어요. 네, 전라도까지.
근데 왜 가평고 선택하신 거예요?
일단은 가평에 아직 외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세요. 그 기숙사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제일 좋았고 따라가서 제가 도움이 될 상황은 아닌 것 같았고. 예.
<laughs> 그러면 일단 좀 근원적인 질문인데, 김포고를 간다라는 건 그래도 나름 내가 중학교 때 잘한다가 베이스가 돼야지 선택하는 학교잖아요. 김포의 다른 학교들이야 워낙 인원도 많고 내신 따기 쉬운 학교들도 있는데 굳이 김포고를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자신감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던 거 아닌가? 중학교 때 성적상?
원래는 김포에 있는 다른 화성고등학교를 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입시 설명회랑 다 갔다 오고 원서 쓰는 그 마지막 날 담임 선생님하고 윤민이하고 둘이서 확 바꾸고 원서 끝나고 와서 6시, 5시 넘었는데 아, 저 김포고 갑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블라블라 샤샤 끝. 통보. 뭐 지 인생이지 뭐.
그랬어요. 예.
어머니 그러셨을 것 같아서 왠지 성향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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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거를 딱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현실이 다르다라는 걸 안 거야?
네.
자, 이래서 가평고에서 이제 새 학기를 보낸 거예요? 네. 어머님의 고민은 혹시 뭐가 있으실까요?
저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수시로는?
네, 아니 정시로는 더 못 갈 것 같고.
<laughs>
전에 있던 학교가 정시학교였기 때문에 그거를 안 됐기 때문에 저희는 수시로 옮긴 거고, 사실 그 김포고를 갔어도 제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한 학기를 보냈던 이유가 수행으로 좀 어느 정도 극복이 되지 않을까, 한 20, 20%라도 그 수행을 또 못 따라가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음. 하, 수시도 답답하고.
예.
근데 정시까진 가면 안 될 것 같고.
정시는 더 답이 없고, 솔직히 진짜 재수를 한다 해도 거기까지 갈 만큼의 기본이 돼 있지 않거든요.
음, 음.
저는 상위권 대학의 문제가 아니에요. 바닥이 어딘지만 알면 좋겠어요.
바닥이 어디냐? <laughs> 그게 관건이에요.
네, 저는 그래요.
오케이. 희망하는 그래도 학교나 과 혹시 있을까?
진짜 우주 상향으로 홍익대가 그냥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되게 가고 싶었어요.
과는
사실 과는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법학과를 가고 싶어요.
어디 선까지는 써야 되겠다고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어?
강원대.
강원대.
네.
어머님은요?
아우, 강원대 감사하죠.
그러면 한번 하나하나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내신부터 한번 볼게요, 어머니. 전 과목 기준으로는 1학년 1학기 6.88, 1학년 2학기 3.96, 2학년 1학기 3.17, 2학년 2학기 2.80이에요. 그래서 전교과 기준으로는 4.24고요. 마지막 학기가 가장 좋아요. 국어 3, 수학 3, 영어 2. 그다음에 사회 세 과목이 평균 2등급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상향 곡선이기는 했지만 여튼 국수영사 기준으로 3.73이고요. 3학년 1학기 이번에 중간고사 봤잖아. 2학년 2학기하고 좀 어떻게 나왔을까?
2.6 정도.
2학년 2학기보다 조금 더 오르긴 했는데 되게 크게 올라가진 않은 것 같다. 근데 약간 더 올라갈 여력은 있는 거야?
네.
마지막 학기의 마지막 기말고사까지 한번 조금 더 힘을 내봐.
네.
반드시 조금이라도 더 올리라고.
네. <laughs> 네.
아마도 3학년 1학기 때 여튼 국영수도 있고 탐구가 세 과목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어떻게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3.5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현재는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기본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교과를 보기는 하지만 국수영사가 주요 기준이기도 하기 때문이야. 요 여력을 좀 남겨둬라. 2.6이면 거기까지 못 올라갈 것 같아서 선생님이 좀 세게 얘기한 거야.
네.
올려. 3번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나?
국어가 3, 수학 4, 영어 3, 생윤 3, 사문 5.
응. 생윤사문이 다 지금 3학년 때 하는 거지?
네.
그치? 그래서 아마 내신하고 같이 해야 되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이게 좀 약한 것 같아요. 2학년 때 한 과목은 아니어서 보통의 우리 문과 친구들이 3학년 때 내신 과목을 한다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면서 개념을 쌓아놓고 여름방학 때 기출문제나 충분히 문제를 풀면서 어느 정도 올라오거든요. 그게 아직은 3모에서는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사탐 성적을 이 친구의 원래 나오는 성적이야, 이거보다 떨어질 거야 라고 보기에는 조금 다소 지금 애매하다. 그 정도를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능 최저는 제가 보기에는 국어, 영어, 탐구로 맞춰야 될 것 같고 아마 탐구는 둘 중에 하나는 이 정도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잘하면 3합8을 맞출 수도 있는 친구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윤민이 거를 보는 데 있어서 첫 번째 고민 포인트는 어떤 입사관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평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입사관 복이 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거든요. 왜냐면 이 친구가 외고나 국제고에서 온 친구는 아니에요. 확실하게 전사고도 아니거든요. 그냥 내신 따기 어려운 일반고에서 내신 따기 쉬운 일반고로 왔어요. 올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왔는데 그러고 나서 이 아이가 1학년 2학기 때 2점대 중반 안쪽으로 확 들어갔다면 아, 이 아이가 역량이 되는 친구네 라고 하면서 조금 그렇게까지 불이익을 주면서 평가하지 않을 텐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그렇기에는 좀 다소 애매하게 올라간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여튼 너가 마지막에 확실하게 역량을 보여주려면 3학년 1학기는 그래도 좀 해볼만 하다고 보거든. 2.0 정도까지는 올라봤으면 좋겠다. 어떻게든 국수영사 기준 3.5 이내로 끝낼 것. 요거를 기말고사까지, 그치? 목표를 잡아서 좀 해봤으면 좋겠다. 자, 우리 생기부를 조금 보려고 하는데 윤민아, 너의 생기부는 스스로 생각할 땐 어때?
엉망인 것 같아요.
진짜? 이유는?
네. 내용이 추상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딱 생기부 읽어봤을 때 자세하게 나오지 않고 그냥 뭐뭐 했다 이런 식이 많았.
나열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네. 근데 제가 생기부에 좀 고민이 있는데 2학년 후반 때 법에서 경영으로 바꾸긴 했는데 그렇게 갑자기 늦게 바꾼 게 좀 마이너스 요소가 되진 않을지.
법학에서 경영으로 바꾼 이유는?
제 성적이 좀 별로 높은 내신도 아니기도 하고 법학과가 별로 대학이 없다 보니까 좀 선택의 폭이 좁은 것 같아서
법학과를 가기 위한 다른 길이에요. 꼭 뭐 판검사 이런 게 아니더라도 법을 만지고 싶어 해요. 작년 같은 경우는 형법책 이따만한 거, 민법책 이따만 그런 책을 자꾸 보고 너무 재밌어 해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게 너무 놀란 게 언니. 물론 법학과가 모든 대학에 있지는 않아요.
네, 맞아요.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도 있으니까 이런 고민을 할 수는 있어요.
네.
자, 근데 문제는 상경계열을 합격하는 게 더 쉬울까, 법학과를 합격하는 게 더 쉬울까를 생각해봐. 결국 복전을 하든 어떻게 하든 나는 법을 공부하고 싶은데 법이 여러 이유로 인원도 적고 모든 대학에 있지 않으니까 틀어서 간다라고 생각하면 상경이 아니라 인문계열의 어느 학과를 지정을 했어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더 힘든 상경을 간다고 하는 거야?
이제 그렇게 경영으로 과를 틀 때 학원 선생님이랑 좀 이제 많이 얘기를 해서 한 건데 학원 선생님이 그냥 경영학과가 사람도 많이 뽑고 대학에 거의 있으니까 경영학과가 더 쉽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셔서 바꾼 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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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 그런 게 맞나 보다 한 거야. <laughs> 우리 문과에서 가장 아이들이 선호하는 학과가 상경계열, 미디어, 심리 요 계열이야. 근데 그 계열이 가장 힘든데 그거를 쉽다라고 얘기한다는 건 선생님이 보기에는 좀 납득하기 어렵고, 상경 계열을 가고 싶은데 갈 수 없어서 다른 과로 트는 거야. 그게 행정학과로 틀기도 하고 사회학과로 틀기도 하지. 정 안 되면 영문과로 틀기도 한다? 그리고 가서 상경을 복전하고 싶은 게 우리 문과야. 근데 그게 인원이 많고 많이 돈다는 이유로 붙기 쉽다? 그걸 믿고 너가 튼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다행히 아직 3학년 생기부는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너가 경영 동아리를 갔던 지금 수행평가로 그걸 했던과 무관하게 마무리하는 건 다르게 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상경으로 트는 거는 비추. 절대로 상경으로 가면 안 돼. 일단 어머니 이 친구의 생기부는 본인은 별로라고 했는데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2학년 때 들어오면서부터 이 아이의 남다른 시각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너의 생기부가 좋다고 느낀 건 2학년 진로 활동부터가 본격적이긴 하거든. 문과적 사고를 정말 잘하는 친구예요. 책과 교과의 개념과 나의 견해, 그 다음에 어느 수준까지 탐구했느냐 그 깊이가 보여지는 어떠한 방법, 이런 것들이 매우 잘 드러나 있는 친구입니다. 네 생기부가 안 좋다면 일반고에서 생기부 좋다고 얘기할 생기부는 없어. 봐봐, 영어 one에서도 영미문화 탐구 및 발표 활동에 참여하여 법률을 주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요. 세계의 법계인 관습법, 대륙법, 영미법, 종교법 체계를 탐구하고 대륙법과 영미법을 설명하고 해당 법들이 적용된 판결 사례를 소개를 합니다. 아, 이러한 법들이 있다라는 거를 소개한다는 것 자체도 정말 대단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세계사나 또는 정치와 법이나 윤리와 사상에서 너무 잘 드러나 있어요. 세 과목이 다 좋아. 너의 생기부는 추상적이지 않아. 그렇게 생각했다면 착각. 나열식도 아니야. 본인이 어떻게 썼는지는 본인이 잘 모르나 본데 이거 되게 잘 쓴 생기부입니다. 되게 개성이 있거든?
어,
남의 얘기 들어. 와, 나 진짜 나 미치겠어.
생기부 좋다는 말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니, 진짜 좋아.
진짜요?
보통의 일반고에서 1등급 중반도 요 정도 생기부 수준 안 나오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아이는 생기부만으로는 어느 학교를 써도 돼요. 근데 내신이 <laughs> 이거 미쳐버리는 거예요. 이 내신과 생기부의 괴리감이 이렇게까지도 벌어지는 경우를 선생님이 문과에선 그렇게 흔하게 보지 않아. 정말 법학, 철학, 법철학, 정치철학 요 면에 있어서 너무 좋은 생기부인데 내신이 환장하겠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진짜 이렇게 고민되는 친구 진짜 저 별로 없거든요, 어머니. 그러니까 이 친구의 생기부를 좀 잘 봐주는 학교를 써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숭실대, 성신여대, 그다음에 서울여대 자전, 광운대 법학, 그다음에 명지대 융합전공, 전공자유, 법, 철학 중에 요 라인은 써봤으면 좋겠는데 여기다가 홍익대까지 쓰면 너가 안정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건 정시까지 가지 않는다면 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곤란하겠지. 근데 오히려 지방을 가면 너의 생기부가 더 잘 안 읽힐 거야. 그러니까 생기부의 경쟁력을 가지고 쓸 수 있는 학교를 써. 이 친구는 다소 약간 내신이 부족하지만 국소형사만 하면 그렇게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한국외대 글로벌 인문계열, 경기대 정도까지만 쓰면 제가 보기에는 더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여기를 쓰는 게 아깝다고. 아, 넌 2학년 때 봤었어야 됐어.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은 얘기했는데 어때? 소감?
아, 근데 저는 진짜 사실 생기부에서 안 좋은 말을 들을 줄 알고 왔는데 되게 놀랍고 진짜 존경스러워요.
뭐라는 거야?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
알아봐 주셔서.
왜? 잘 보여.
네.
너무 잘 보여.
저는 이게 아이가 내신이 낮고 성적이 안 좋아도 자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학을 어디까지가 아니라 우리 애는 이 정도로 할 수 있는데, 근데 어딜 가도 성적이 낮고 모의고사 안 좋고 하니까 다 안 좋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아이를 보는 이런 점이 대학 같은 데서는 안 먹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자, 오늘은 가평에서 온 김윤민 학생의 생기부를 좀 봤습니다. 저는 좀 의외였어요. 윤민이가 본인 생기부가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는 도저히 생각 못했는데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겠다는 아쉬움이 드는 정말 괜찮은 문과 친구를 만나서 저는 되게 기뻤고요. 윤민이처럼 탐구의 역량도 충분하고 호기심도 있고 그것을 탐구하는 능력도 갖추고 있는 친구이지만 주변의 생기부의 평가를 잘 하지 못하는 환경에 놓여 있을 때 나의 생기부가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조차 못하는 경우가 실은 지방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은 저는 꽤 많이 보는 편입니다. 모든 우리 유클 친구들 중에 나는 정말 생기부를 열심히 채웠는데 주변에서 너 생기부 별로야 또는 너의 생기부가 어떤 수준인지 모르겠어, 나도 고민이 돼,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유클 입시상담반에 상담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된 친구들이 마지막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머니, 그게 뭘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